도마복음. 이것은 살아있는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디두모 유다 도마가 기록한 숨겨진 말씀들이다. 파트 1. 진리를 찾는 자의 시작. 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말씀들의 의미를 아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찾는 자는 발견할 것이며 발견하면 혼란스러워지고 혼란스러우면 경이로움이 따르고 결국 모든 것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드러내면 그것이 너희를 구원할 것이고 드러내지 않으면 그것이 너희를 파괴할 것이다. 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늙은 사람이 어린아이에게 삶을 묻는 것을 주저하지 마라. 많은 첫째가 나중되고 나중이 첫째가 될 것이다. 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눈앞의 것을 알지 못하면 감추어진 것도 알지 못할 것이다. 드러난 것이 곧 감추어진 것이다. 6. 제자들이 예수께 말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자선을 베풀기를 원하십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거짓말하지 말고 하지 않은 일을 참이라 말하지 마라. 모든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밝혀질 것이다. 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자의 입에 있는 자는 사자에게 삼켜지지 않는다. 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바다에 던져진 지혜로운 어부와 같다. 그는 큰 물고기를 발견하고 작은 것들을 버리며 그것을 택하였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 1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에 불을 던졌다. 보라, 나는 그것이 타오르기를 원한다. 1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하늘은 사라질 것이고 그 위에 하늘도 사라질 것이다. 죽은 자는 살아있지 않고 산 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고 있다면 너희도 죽은 자가 될 것이다. 12. 제자들이 예수께 말했다. 당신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하늘과 땅의 표면은 해석하지만 너희 앞에 있는 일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13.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말했다. 당신은 의로운 천사 중 하나이십니다. 마태는 말했다. 당신은 지혜자 중 한 분이십니다. 도마가 말했다. 스승님, 제 입은 감히 말할 수 없고 눈은 감히 볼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말한 자가 아니다. 그러나 너는 나를 알게 될 것이다. 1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금식하면 스스로 죄를 짓는 것이다.
너희가 기도하면 저주를 받고 자선을 베풀면 너희 영혼을 해치게 된다. 세상이 너희를 속이고 있으니 너희는 벗은 채로 세상에 왔고 다시 벗은 채로 떠날 것이다. 파트 2. 세상과의 단절, 내면으로 향함. 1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여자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생명을 얻지 못할 것이다. 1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내가 평화를 주러 세상에 왔다고 생각하겠지만 나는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불과 칼과 전쟁을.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다면 셋이 둘을, 둘이 셋을 대적할 것이다. 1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 보여줄 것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빛 속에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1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 믿었는가? 복이 있도다, 보지 않고도 믿는 자여. 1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게 되면 너희는 알려질 것이며 너희는 살아계신 아버지의 자손으로 불릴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한다면 너희는 가난 속에 있고 그 가난이 너희 자신이다. 20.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의 나라가 언제 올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것은 기다림으로 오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을 것이다. 보라, 여기에 있다. 혹은 저기에 있다. 아버지의 나라는 땅 위에 퍼져 있으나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한다. 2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두 조각의 옷을 하나로 만들 수 있다면 너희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있다. 22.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이 젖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아이들과 같아질 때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그들이 물었다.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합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둘을 하나로 만들고 안과 밖을 같게 하며 위와 아래를 하나로 만들고 남자와 여자를 하나로 만들어 남자도 여자도 아닌 자가 될 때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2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너희를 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왔다. 온전한 자는 빛으로 충만할 것이며 나뉜 자는 어둠으로 가득할 것이다. 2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빛은 사람 안에 있으며 온 세상을 비춘다. 그러나 빛이 비치지 않으면 그는 어둠 속에 있다. 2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랑하라, 너희 형제를 너희 목숨처럼, 그를 너희 눈동자처럼 지켜라. 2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남의 눈 속 티끌은 보면서 너희 눈 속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 네 눈에서 들보를 빼라. 그러면 다른 이의 티도 잘 보일 것이다. 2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금식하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며 세상을 버리지 않는다면 아버지를 보지 못할 것이다. 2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 한가운데에 서 있었으나 아무도 나를 알지 못하였다. 나는 모든 이들에게 나타났으나 그들은 나를 보지 못하였다. 나는 이 세상에 계신 너희와 같았지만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였다. 파트 3. 안과 밖, 남과 여 전체로의 회복. 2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육체에서 태어났기에 육체로 인해 존재한다. 그러나 영으로 태어났다면 영으로 인해 존재할 것이다. 내가 너희의 참 자아가 무엇인지 알게 할 것이다. 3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계의 신이 세상을 다스리려 했지만 결국 하나로 합쳐질 것이다. 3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예언자들은 오고 지나가고 떠난다. 그러나 내가 전하는 말은 영원히 남는다. 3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의 갈 길을 가르쳐 주겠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33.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세상은 언제 끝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시작을 이해했다면 끝도 이해할 것이다. 왜냐하면 끝은 시작이기 때문이다. 복이 있도다 시작에 있는 자여. 그는 끝을 알 것이다. 그리고 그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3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존재하기 전에 존재한 자여. 그 자는 생명을 아는 자이며 죽음은 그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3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형상을 본다면 그것을 경배하라. 그러나 진리를 본다면 너희 자신을 경배하라. 너희가 누구인지 알 때 너희는 자유로울 것이다. 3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나무가 열매를 통해 알려지는 것처럼 그의 말과 행위를 통해 자신을 드러낸다. 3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따듯이 마음이 깨끗한 자는 삶의 열매를 맺는다. 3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가난을 알지 못하면 너희는 부를 알지 못할 것이다. 39. 제자들이 예수께 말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며 기도하고 자선을 베풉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진리는 그들 가운데 있지 않다. 그들은 겉으로는 의롭지만 안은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하다. 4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지키는 율법은 전통일 뿐이다.
너희는 마음에서 솟아나는 생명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 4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마음이 가난한 자여. 하늘나라가 그의 것이다. 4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지혜로운 자처럼 되어야 한다. 어리석은 자를 불쌍히 여기고 자신도 그처럼 되지 않도록 하라. 파트 4. 거짓과 외식, 자아의 해체. 43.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오늘은 안식일인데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안식일은 너희를 위한 것이지 너희가 안식일을 위한 것이 아니다. 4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진정한 안식은 마음 안에 있으며 그곳에서 너희는 아버지를 만날 것이다. 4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을 보며 판단하지만 너희 자신을 보지 못한다. 너희는 빛이 아니면서 빛인 척하며 걷는다. 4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개는 거울 속에서 짖지 않는다. 그러나 사람은 자신을 마주할 때 두려워한다. 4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것이 너희를 묶을 수도 있고 자유롭게 할 수도 있다. 지혜는 너희 안에서 자란다. 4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 마음에서 흐르는 것을 보라. 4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바리새인들은 시냇가에서 깨끗한 잔과 그릇을 씻지만 그들 마음은 도둑질과 탐욕으로 가득하다. 그들은 겉을 닦지만 안은 더럽다. 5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겉과 속을 함께 깨끗하게 해야 한다. 그러면 너희는 아버지의 자녀로 인정받을 것이다. 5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상은 육신을 중심으로 만들었지만 나는 영의 자녀들을 알게 하려 한다. 52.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누구의 아들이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내가 누구인지 물으면서도 너희 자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구나. 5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자여. 그들은 빛을 알고 어둠에서 벗어날 것이다. 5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버지의 얼굴을 보려거든 거울을 통해 너희 자신의 진짜 얼굴을 알아야 한다. 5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많은 이들이 나를 따르지만 적은 이들만이 나와 함께 있다. 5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나라는 군중 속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조용한 곳에 있으며 그곳에서 진리를 듣는 귀 있는 자가 아버지를 만난다. 파트 5. 천국은 언제 어디에 있는가? 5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나라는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다. 그가 밤낮으로 자는 동안 씨는 자라 열매를 맺는다. 그는 어떻게 자라는지를 알지 못한다. 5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세상의 모든 씨앗 중에서 가장 작지만 땅에 뿌려지면 큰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든다. 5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나라를 찾아보라. 그 안에 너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있다. 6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릴 때 진정으로 부유해진다. 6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함께 누워있다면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아날 것이다. 마찬가지로 두 여인이 맷돌질을 하고 있을 때 한 여인은 떠나고 한 여인은 남을 것이다. 62. 제자들이 물었다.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하늘의 징조를 읽으면서도 너희 안의 징조는 보지 못하는구나. 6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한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하고 많은 손님을 초대했다. 그러나 그들은 각자 사정으로 오지 않았다. 그 주인은 길거리에 낯선 이들을 초대해 잔치를 즐겼다. 그러므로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되고 나중된 자들이 먼저 될 것이다. 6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상인이 보석을 찾기 위해 여행했다. 그는 값비싼 진주 하나를 발견하자 모든 소유를 팔아 그것을 샀다. 너희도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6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했다. 그는 그 밭을 숨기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샀다. 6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여인이 누룩을 밀가루에 넣는 것과 같다. 온 반죽이 부풀도록 퍼져나간다. 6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세상에 있어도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면 아버지의 나라를 깨닫게 될 것이다. 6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박해를 받은 자여. 진리를 위해 박해받은 자는 아버지의 품 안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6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많은 자들이 문 앞에 있지만 오직 내면을 깨달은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 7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 있고 너희 밖에도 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면 너희는 아버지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너희 자신을 모르면 너희는 빈자이며 그 빈자리가 곧 너희 자신이다. 파트 6. 자기를 찾는 자의 구원. 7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나의 집을 무너뜨릴 자를 선택하였다. 그들은 그것을 세울 자들이 아니다. 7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들이 내 문 앞에 서 있으나 홀로 있는 이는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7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나라는 농부와 같아서 좋은 씨앗을 뿌린다. 그러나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다. 추수할 때가 되면 가라지는 모아 불에 태우고 곡식은 곳간에 들인다. 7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그 누구의 종도 아닌 자여. 그는 자유로울 것이다. 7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몸을 위해 존재하는가? 아니면 영혼을 위해 존재하는가? 몸은 썩고 흩어질 것이나 영혼은 하늘에 들려 올라갈 것이다. 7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세상을 소유한다 해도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너희 자신을 먼저 알아야 하며 그때에야 세상도 너희 것일 것이다. 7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진리를 찾는 자는 그것을 발견하고 발견하면 혼란에 빠지고 혼란에서 벗어나면 안식에 이르게 될 것이다. 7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육체는 영을 위해 존재하지 않으며 영은 육체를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하나가 다른 하나 안에 머물 때 삶이 탄생한다. 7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자신을 아는 자여. 그는 아버지의 나라를 깨달을 것이며 그 나라 안에서 살아갈 것이다. 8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세상에 태어나면 그 사람은 세상의 짐을 짊어진다. 그러나 누구든지 자신을 발견하면 세상의 짐에서 자유로워질 것이다. 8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거울을 통해 자신을 본다. 그러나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다. 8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진실로 너희 자신을 안다면 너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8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상은 그림자와 같다. 그것은 진실이 아니며 진리를 보는 눈이 있을 때에만 사라진다. 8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상은 무지 속에서 태어났으며 깨달음은 오직 자신을 돌아볼 때 주어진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파트 7. 어린아이의 영혼과 하나됨. 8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담은 큰 힘으로 태어났지만 진리를 알지 못했기에 죽었다. 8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우는 굴이 있고 새는 둥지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 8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육체를 미워한 자는 생명을 발견할 것이다. 육체를 사랑하는 자는 죽음의 노예가 될 것이다. 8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를 찾는 자는 아이와 같아야 한다. 그들은 아직 죄를 짓지 않았고 가리워진 것이 없기 때문이다. 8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두 사람을 하나로 만들 수 있다면 그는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 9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밖에서 태어났지만 안으로 돌아가야 한다. 하늘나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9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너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너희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구나. 너희는 먼저 스스로를 정화해야 한다. 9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작은 자가 큰 자 안에 들어가고 그 안에서 쉼을 얻는다. 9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복이 있도다. 그대가 존재하기 전에 존재한 자여. 그대는 생명을 안다. 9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믿는다면 내가 전한 말도 믿어라. 내가 말한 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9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두운 곳에 등불을 두지 않는다. 밝게 하기 위해 높은 곳, 등잔대 위에 두는 것이다. 그러면 그것은 모든 집안을 비춘다. 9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어두운 자에게 길을 보여주라. 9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너희는 산을 움직일 수 있다. 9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진리를 아는 자는 자유로울 것이며 그는 다시는 종이 되지 않을 것이다. 파트 8. 99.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의 형제들과 어머니는 밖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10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죽은 자를 먹이면 너희도 죽은 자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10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함께 평화롭게 앉아 있다면 그들 가운데 내가 있을 것이다. 돌 위에 앉아 있는 사람도 하나님을 섬긴다. 바위가 갈라질 때 그 속에서 생명이 나올 것이다. 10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천국은 씨앗과 같다. 작은 그것이 온 세상으로 퍼진다. 103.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아버지가 육신으로 낳았다고 말하지 마라. 하늘의 아버지로부터 생명이 온다. 104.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저주받은 자는 육체에 붙들린 자요, 복된 자는 영에 붙든 자이다. 105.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버지의 얼굴을 본 자는 살아있다. 106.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세상의 시작을 알게 될 때 너희는 그 끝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는 죽음을 알게 될 것이며 죽음은 너희를 해치지 못하리라. 107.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한 사람이 양 100마리 중 한 마리를 잃으면 그는 99마리를 두고 그 하나를 찾는다. 그는 그것을 찾고 기뻐할 것이며 너희도 아버지 안에서 잃어버린 자를 찾을 것이다. 108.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세상을 버리고 나를 따르는 자는 100배의 보상을 받을 것이다. 109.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사람은 그것을 발견하면 기뻐하며 돌아가서 모든 것을 팔고 그 밭을 산다. 110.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세상은 강물처럼 흐른다. 지혜로운 자는 흐름을 거슬러 올라간다. 111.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 세상에 와 있는 동안 나는 그들 가운데 빛이었다. 하지만 그들은 나를 알지 못했다. 이제 나는 떠나며 빛은 숨겨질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따르는 자는 그 빛을 다시 발견하게 될 것이다. 112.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분열을 하나로 만들 수 있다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113. 제자들이 예수께 말했다. 하늘나라는 언제 오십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것은 기다림으로 오지 않는다. 그것은 볼 수 있는 형태로 오지 않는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을 것이다. 보라, 여기에 있다. 혹은 저기에 있다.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 있으며 너희 바깥에도 있다. 114. 시몬 베드로가 말했다. 마리아는 우리와 함께 떠나야 합니다. 여자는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그녀를 남자와 같게 만들겠다. 그녀도 살아있는 영이 되리니 남자와 같지 않으면 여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것은 예수께서 살아있는 자에게 속삭이신 말씀들입니다. 진리는 바깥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도 너희 밖에도 있었습니다. 나무 아래의 고요 속에서 한 소년은 주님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율법이 아니었고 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향한 부르심이었습니다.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드러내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마침내 그 소년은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잃어버린 양이었고 동시에 그 양을 찾는 자였다. 들판의 침묵 속에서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다시 듣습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예수의 숨겨진 말씀들입니다. 지금 당신 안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